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제가 애플워치 개봉 첫날에는 아이폰에 iOS 14.2 베타가 깔리면서 그 혈중산소포화도 기능이 안 떴잖아요. 두 번째 베타가 나오면은 될 것 같다 생각했는데 진짜 어제 새벽에 iOS 14.2 베타2가 뜨면서 해결이 싹 됐습니다. 혹시라도 애플워치 시리즈6를 샀는데 아이폰의 애플워치 메뉴에 혈중산소포화도 관련 메뉴가 안 뜨면 베타 OS를 업데이트 하세요. 그러면 바로 됩니다. 이 watchOS 베타도 7.1에서 똑같은 문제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애플워치를 사자마자 뭐 바로 베타를 설치하신 분은 없겠지만 뭐 혹시라도 안 되면은 베타 업데이트 하시면은 잘 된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어떻게 작동하냐죠. 한번 해볼까요? 용두를 누르고 혈중산소포화도 앱을 띄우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이폰의 애플워치 앱을 띄우라고 하는데, 아이폰의 애플워치 앱을 열고요, 혈중산소 메뉴가 있거든요. 그걸 눌러서 활성화하면 됩니다. 그러면 애플워치는 측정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나고 아이폰도 측정값을 받아서 기록할 준비가 끝납니다. 이게 애플워치가 혈중산소 농도를 재고 그리고 관련 정보를 아이폰의 애플워치 앱이 받아서 그걸 건강 앱에 기록하는 프로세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목을 평평한 곳에 두고 시작을 누르면은 바로 측정이 됩니다. 손을 움직이거나 두드리지 말고 15초를 기다리는 게 핵심이거든요. 네, 저는 지금 97%가 나왔고요. 이 정도면은 양호한 편입니다. 95% 아래로 떨어지지 않으면 괜찮다고 합니다. 이게 원리가 센서를 통해서 손목 아래에 혈액 색깔을 보는 거예요. 혈액의 공기가 충분하면 헤모글로빈이 많아지고 또 피 색깔이 더 밝아진다고 해요. 이 애플워치 시리즈6 아래 센서에서 빨간색이랑 녹색 LED 그리고 적외선을 손목에 비춰서 다시 반사되는 빛의 양을 광다이오드로 재서 그 수치를 해석해서 피의 색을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을 비춰갖고 피 색깔이 어떤지 이걸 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가 밝은 빨간색일수록 산소가 많은 거고요. 어두운, 그러니까 검붉은 색이면은 산소가 적다고 해요. 그걸 읽어내서 수치로 계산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이 건강 앱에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폰에서 건강 누르시면은 전체 메뉴에서 호흡기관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산소, 혈중산소 보시면 이렇게 측정된 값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하루에도 막 여러 번 재거든요. 움직임이 없으면은 평소에도 재고요. 또 자는 시간에도 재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laughs> 값이 나옵니다. 잘 때 좀 많이 재는 것 같은데 한 시간에 한 두 번 정도는 재는 것 같아요. 꼭 의식하고 앱을 실행하지 않아도 움직임이 좀 적을 때는 자동으로 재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자면서 호흡을 좀 잘 안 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을 해서 이거 이틀 밤 이제 써봤는데 자는 동안에도 보통 95%에서 한 98% 정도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평소에도 좀 호흡을 의식해서 하고 또 집중할 때도 눈 깜빡이고 결국에는 숨 쉬는 걸 잊지 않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혈중산소포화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애플워치 건강 센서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얼마 전에 댓글로 애플워치의 혈압과 혈당을 재는 기능이 들어가지 않았나, 왜 안 들어갔나 라는 이야기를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이거 지금으로서는 저는 좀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봅니다. 일단 물리적인 이유인데, 혈압은 보통 이렇게 손목을 굉장히 강하게 조였다가 풀면서 수축기, 이완기에 심박이 좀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 그런 걸 측정하는 건데, 그러려면 우선 이 애플워치 밴드가 손목을 충분히 조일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이제 펌프가 있어야 되겠죠. 그 모든 게 이 작은 워치 안에 들어가는 거는 지금으로서는 좀 어렵지 않나 싶네요. 혈당을 재는 것도 보통 손가락 끝을 찔러서 피를 봐야 되죠. 이게 가장 보편적이긴 하고, 또 뭐 요즘에는 비침형으로 패치를 붙이거나 뭐 하는 식으로 좀 측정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것도 애플워치의 밴드 안에서 이루어지기는 좀 어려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목에 갑자기 쑥 하고 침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이 안에 그 혈당 밴드를 계속 붙여놓는 건데, 그게 과연 애플워치 경험에 맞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쨌든 이 주변에 뭐 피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번 뭐 시계를 풀러서 뭐 지혈하고 닦아내고 이런 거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요. 근데 대신에 혈당 같은 경우에는 서드 파티 회사들이 좀 있어요. 제가 봤던 회사는 덱스컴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얘네는 이렇게 파스같이 조그만 패치가 있어서 그거를 뭐 배나 이런 데다가 붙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안에 뭐 아주 작은 뭐 나노 타입의 뭐 바늘이 있어서 피를 내지 않고도 혈당을 계속 잴 수 있어요. 그래서 5분에 한 번씩 측정해서 스마트폰 앱으로 또 애플워치로 계속 보내주는 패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이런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애플워치 그 자체로 혈당을 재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인가 싶긴 합니다. 물론 절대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어요. <laughs> 언젠가는 뭐 기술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뭐 그런 시도들도 있고요. 어느 정도 상용화도 되는 것 같아요. 그 혈압 같은 거는 맥박의 패턴이랑 관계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맥박을 읽어서 거꾸로 이제 혈압의 상태를 잴 수 있는 뭐 그 상관관계가 이제 정확도가 높아지면은 완전히 기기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 혈당도 이번에 뭐 혈중산소 포화도처럼 빛을 통해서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결국엔 이제 신뢰도, 얼마나 높은 신뢰도를 가질 수 있느냐, 이런 게 뭐 상용화, 이런 웨어러블 기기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게 되겠죠. 그런데 결국에 또 이 두 가지 기능은 결국에 의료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애플워치에 들어가면 애플워치가 또 의료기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각 국가별로 엄격한 규제를 받게 되고요. 또 출시나 유통에 제약이 생기거든요. 애플워치는 사실 의료기기라기보다는 보편적인 뭐 건강관리 도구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애플워치는 의료기기라기보다는 좀 보편적인 건강관리 도구로 접근하는 편이 맞기 때문에 뭐 의료 영역을 넘지 않는 기능들이 아마 더 우선적으로 추가될 거예요. 아마 지금도 살짝살짝 넘을랑말랑 하는 것들이 많죠.
네, 그래서 이번에 혈중산소 포화도는 의료 기능이냐? 그건 의료 기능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출시와 함께 우리 바로 써볼 수 있는 거고요. 이 수치도 애플이 계속 경고를 하는데 의료정보로서의 가치를 갖진 않아요. 다만 어느 정도 이제 호흡에 대한 흐름을 읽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의료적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뭐 연결 관계를 계속 찾아가는 연구가 이어지고 있죠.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서 쓸 수 없는데 애플워치 시리즈 5에 적용됐던 ECG, 그러니까 심전도는 이거는 완전히 의료 기능입니다. 몸에 이제 전기를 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도 식약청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게 통과되면 이제 뭐 기능이 활성화될 거예요. 그러니까 의료기기로서 가치를 갖게 되는 거죠. 그것도 이제 불과 몇 년 전까지는 이렇게 의료 기능이 들어가면은 그냥 일반 리테일 매장에서 팔지 못하고요. 의료기기 면허를 가진 곳에서만 팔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 규제는 이제 최근에 없어졌죠. 그래서 아마 기능이 추가되면 뭐 이전과 다름없이 이제 팔 수 있게 됩니다. 어쨌든 혈중산소 포화도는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에요. 지금 이틀 써봤는데 수면 무호흡이 좀 걱정이 됐었는데, 실제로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어서 저는 조금 안심이 되기도 했는데, 그렇다고 이게 완전히 의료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을 내서 수면 클리닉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더 들기도 하네요. 네, 오늘은 혈중산소 포화도 그리고 애플워치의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